자, 안녕하세요. 운노입니다. 오늘은 인도차이나 근처에 있는 야시장을 한번 가볼 거예요. 인사해, 가은아. 안녕하세요 해야지. 안녕하세요. <laughs> 자, 이제 야시장에는 뭐가 좀 시끄럽죠? 밖에 지금 오토바이가 엄청 많이 댕겨요. 여기는 거의 대중교통이 오토바이, 오토바이. 그래가지고 좀 시끄러운 것도 좀 양해해 주시고요. 지금 야시장 쪽으로 걸어가고 있는데 과연 야시장에는 뭐가 있고 그 다음에 어떤 먹거리가 있는지 가보시죠.
와.
여기는 골목으로 들어왔는데 여기는 옷 파는 데들이 많네요. 여기는 옷 파는 데 같아요. 옷 파는 데.
엄마 옆에 꼭 있어야 돼.
자, 위로 올려주세요.
뭘 위로 올려줘?
저요.
야, 신발 사, 신발. 와, 이게 뭐 많네.
어때? 어? 이거 구짜야, 구짜. <laughs> 이거 구짜. <laughs> 자, 이번에는 야시장에 있는 음식점에 한번 들어와 봤습니다. 분짜랑 그 다음에 저기 뭐야, 저기 롤 튀긴 거 시켜봤는데 여기 맛있을 것 같아요. 야, one more, one more please. One more. 그리고 여기 보면은 이게 마늘 담가놓은 것 같아요. 마늘 이렇게 담가놓은 거 있고, 그 다음에 이건 소이소스 간장 같은데? 아닌가?
간장, 간장.
응, 간장. 그 다음에 뭔지 모르겠네.
이거 뭔지 알아? 이거, 이거?
이거, 아, 이쑤시개, 이쑤시개. 이거 장아찌, 마늘 장아찌.
이거 뭔지 알아? 아니야. 마늘 아니라 과일, 그, 뭐지? 이야? 이거.
이거 마늘 아니야?
과일이야, 과일.
아니야, 마늘.
이거 마늘이야.
마늘이야, 마늘.
뭐라, 마늘이네.
마늘 엄청 매운 마늘이네.
어, 맞지마, 맞지마. 내가 엄마 안 맡아봤어.
마늘 장아찌 냄새 나.
그지? 마늘 장아찌 맞지? 자, 이렇게 있습니다. 자, 자, 계속 온다, 온다.
나 보자.
아, 야, 야, 오케이.
오케이. 이거는 이거 소스고, 여기 야채 넣고 여기
어. 아, 오케이. Thank you. 여기 보면은 이거는 요렇게. 그 다음에 요거는 요렇게. 아.
다리가 빨,
자, 한번 먹어볼까?
다리가
면을 넣어.
면을 넣고.
음, 밥.
이게 진짜?
어.
아까 생파이.
다리가 너무
어.
음. 맛있다.
맛있어, 맛있어.
고기 먹어봐.
먹었어. 아까 고기는 불고기랑 불고기.
고기 맛있어.
불고기 맛이고, 숯불, 연탄 숯불 불고기 맛이고, 우리나라 양념된 거. 그 다음에, 여기 뭐야. 국수는 그냥 일반 쌀국수 그 맛이고, 야채랑 먹으니까는, 음, 라임, 아, 라임도 넣지?
음. 이거 더 맛있어.
우리 누나가 베트남에 오래 살아서 잘 알아. 몇 년 살았죠? 한 영 점 이 년 살았나요?
칠 개월 살았습니다.
<laughs> 영 점 칠 년 살았습니다. <laughs> 음. 넣어서 한번 먹어볼게요. 맛있나? 자, 이렇게 해서, 양념을 해서.
엄마, 이것 좀 넣어줘.
자,
아,
엄마!
맛이 어때요?
맛있어, 맛있다.
맛있어, 맛있어? 맛있어, 맛있어. 여기가 맥주 한잔 해줘. 맥주 한잔 해, 누나. 짠. 우리 가은이도 삼촌이랑 짠 한번 할까, 콜라로?
왜 싫어?
삼촌이랑 짠 한번 해줘요. 짠. 도율이도 짠. 이게 얼마지?
천오백 원.
천오백 원.
얘는
천오백 원. 천오백 원. 그 다음에 이게, 이것도 한 천오백 원 하나?
아니 아니야. 몇, 몇백 원.
이건 몇백 원이래, 몇백 원.
삼백, 삼백오십 원.
백오십 원. 이건 뭐지? 이건 아까 롤 치킨 같은 건데, 이거 여기다 찍어 먹어야 돼. 자, 찍어서. 찍어가지고.
아, 아니요.
한번 먹어볼까, 도율이가? 그래. 맛이 부드러운 튀김 만두 느낌. 그지? 근데 바삭함은 이제, 음, 되게 부드러운 약간 좀 그런 느낌, 이게. 맛이. 맛있어. 진짜 만두 느낌이야, 만두. 딱 만두.
네, 베트남 사람들은 약간 좀 음료수를 차게 안 먹나 봐요. 보면은 우리나라 사람들은 아무래도 이제 날씨가 더우면은 진짜 살얼음 해가지고 이렇게 먹는데 여기는 얼음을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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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냉장고도 없고 얼음을 넣어도 그렇게 시원하지가 않아요.
냉장, 냉장고가 없어서. 냉장고, 냉장고 스타일도 있어. 없는 데 많아.
음. 음, 알아. 지금 여기 가는 거야, 다 먹고. <laughs> 그냥 가는 거야.
국민은 어디 갔어? 화장실.
그냥 이렇게 베트남 음식을 먹어보면은 어디에나 고수는 진짜 다 들어가 있는 것 같아요. 고수는. 저도 처음에 고수를 못 먹었는데 먹다 보니까는 저는 베트남 사람들이 우리나라 깻잎을 잘 못 먹거든요. 근데 먹다 보면은 이게 중독성이 있어요. 맛있어요.
얘네도 로고를
음, 네.
그리고 내가 제일 좋아하는
뭐, 이거? 이게 향이 나랑은 안 맞아. <laughs> 내가 이게
이거 현지인들도 안 먹는 거야. <laughs> 근데 내가 좋아해.
뭔가 이게 뭐라고 해야 되지? 참 이게 맛 설명을
이렇게 먹기 힘들어.
무슨 씁쓸한 그런 맛이 나는데 씁쓸하네. 이거는 딱 그거야. 맥주로 맥주를 입을 담가야 되는 거야. 맥각. 건배.
약간 씁쓸한 맛이야.
아,
음, 건강에 좋은 맛.
건강에 좋은 맛. 다들 아시죠? 건강에 좋은 맛. 네, 이거 마지막으로 먹고 막잔하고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자, 자, 우리 자, 짠!
아우, 매워.
자, 오늘의 영상은 여기까지. 영상이 마음에 드시면은 뭐라고요?
구독과 좋아요 꾹.
<laughs>